뭐 유명한 책 제목이기도 했는데 고민도 습관이다라는 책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고민을 뭐 그냥 할 것도 아닌데 그걸 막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진짜 우리가 살면서 보면 고민을 해야 될 것과 고민할 필요 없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 누구랑 결혼할까? 고민을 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요? 오 분 잘까 말까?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정말 사람들이 정말 별것도 아닌, 중요치 않은, 하도 할 필요도 없는 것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 고민이 자꾸 미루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생각이 많다, 고민을 많이 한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제가 아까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이렇게 정했죠? 실천 단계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결국은 정말 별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뭘 한다고요? 그냥 고민을 해요. 그리고 고민이 길어지면, 고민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거 실천에 못 옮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해야 할 거면 고민하지 말고 해라. 결국 고민이 길어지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본인 스스로가 어떤 죄의식 같은 걸 느끼기도 하고 타인 부과 같은 거라고 했죠. 자기 말고도 타인, 뭐 사회적인 부과 때문이라고 얘기했는데, 결국 이게 내가 진짜 어, 이거 했을 경우 뭔가 좀 유익되지 않지 않을까? 내가 정말 실수하지 않을까? 이런 의식으로 자꾸 계속 고민의 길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다. 만약에 지금 여기 불이 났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 아니면 내가 소화기를 찾아야 되나? 그럼 소화기를 딱 찾아가지고 내가, 내가 알고 있는 배워 방법대로 열 번 흔들고 요거 빼서 뒤집어서 각도 이렇게 하고 칠십 도, 사십 도, 삼십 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해야 돼요? 내가 지금 해야 될 행동들 바로 해야 되는데, 실제 이 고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요, 불을 보고 해서 내가 지금 뭘 해야 되지? 일일구를, 일 번 일일구를 선택한다, 이 번 일일이를 선택해서 일일구한테 전화 달라고 한다, 이렇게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상황은 우리가 늘 익숙한 상황은 아니지만 진짜 삶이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자, 이걸 훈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요, 그래, 오 분이면 한번 해보자. 아까 일 분 운동이랑 비슷하게 부담 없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서 그래, 일단 해보자. 그리고 오 분 정도 해봤더니 괜찮으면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요, 일단 고민의 시간은요 줄게 돼 있어요. 그냥 오 분만이라도 해보면 되는 거니까. 그게 오 분 계획 훈련이고요. 내가 진짜 이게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정도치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래, 일 퍼센트라도 혹은 사십구 대 오십일처럼 그래, 이게 좀 더 높다 그러면 그냥 하는 거예요. 야, 이거 동전 돌려가지고 앞면 나오면 하고 뒷면 나오면 하지 않, 이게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뭐라도 오십 퍼센트는 할 수도 있으니까.